남문에 와서 좀 더 우리 갑시다. 우리 서문으로 나갑시다.
여기도 남문으로 가서 서문으로 나옵니다.
좀 더 가다 보면 초원은 발로 뛰는 분들은 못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초원 상태가 파손된다 해서. 그리고 담배 피우면 안 되시고 함부로 쓰레기 버리지 말고 그런 얘기를 하신다 그래도 쭉 하겁니다.
오, 저
네. 역시 버스 타는 데는 1400m.
1700m? 정상까지 1700m.
여기 입구에서 사진 찍으면 여기서 잘 나와요. 여기서.
이야, 너무 멋지다. 우와, 좋다. 응? 와, 저거 봐. 돌들이 다, 응? 층층이다. <laughs>
이거 보시면 영지봉이라고 합니다. 이게 보면 한글 나왔잖아요. 영지가 계산에 조금 이게 나왔어요. 보면 오늘 시간 지식에 예, 우리가 억내 영지가 되었다.
한 번 만지기만 해도 웃음꽃이
억내 영지. 영지처럼 가까이 생기고 두꺼비 같게도 생겼어요. 영지봉 한번 만지기만 해도 웃음꽃이 피고 만수강사 만수무강하리라.
아,
여기가 영지봉입니다.
영지봉?
영지봉. 예, 그래서 여기서 잠깐 영지봉에서 잠깐 찍을 분들은 우리 찍읍시다.
응.
요 방향을 해가지고 요 방향.
네.
영지봉은 조금 됩니다. 예. 여기서 한 장 찍고.
부부간에 <laughs> 가자. 자리 바뀌었어. 아유, 예뻐라. 야, 진짜 이쁘다. 바위에 이렇게 있는 꽃이 선명해서 이쁘네. 벌나비가 그냥 예쁜 꽃이라 막 날라다닙니다.
시원하다. 오늘 너무 좋네요, 날씨.
예, 오늘 좋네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 우리는 저 여수에서 왔습니다. 여수.
여수 밤바다 가보고 싶은데요?
예, 한번 어디 들리십시오. 좋네요. 예.
여수. 옛날에 한번 박람회 때 갔었는데, 예, 1박 2일로 갔었어요. 이야. 와.
여수 밤바다 노래 좋습니다.
네?
이따가 차 안에서 한번.
와, 하늘도 너무 이뻐요. 봐. 여기 햇빛이라 안 찍혀. 아, 안 되나? 아, 알았어, 알았어.